푸꾸옥에 있는 빈펄 사파리, 단돈 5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실컷 놀다 갈 수 있습니다. 현란한 댄스 아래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현생을 열심히 사는 것 같아 보기 좋습니다. 건성건성 박수를 치는 것처럼 보여도 ATP 최소화를 위한 몸짓입니다. 푸꾸옥에 있는 매호키친, 단돈 7,000원에 반새우를 먹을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 위해 한 쌈 싸드리겠습니다. 양념도 찍어서 한 입 드시면 개꿀입니다. 가이드를 따라 빈펄 사파리를 구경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근처 가이드 아무나 따라다니면 가성비 개꿀입니다. 사파리 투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며 사슴들을 찍어봤고요. 호랑이도 있었습니다. 곰은 언제 봐도 귀엽습니다. 사자가 길막하고 있었는데 얌전히 비켜줬습니다. 1차로 정속주행하다 비켜주는 암사자 같았습니다. 사자 구경하고 있는데 옆에 귀여운 물체가 찾아와서 보니 암사자였습니다. 여기 새는 참 용감합니다. 오히려 부럽습니다. 언제 죽어도 스릴 있게 놀다 죽겠다는 저 청춘이 말이죠. 지나가다 학을 발견했습니다. 뭐 재밌는 거 하는 것 같아서 따라갔더니 자기 몸만 긁고 있길래 저도 다른 데 갔습니다. 재미가 없었습니다. 가성비 좋은 빈펄월드, 롯데월드만큼 놀이기구 퀄리티가 좋은데 사람들도 많이 없어서 개꿀입니다. 입에서 방출되는 분수입니다. 눈이 뭔가 무섭긴 한데 자세히 보면 귀엽습니다. 거북이 안에서는 아쿠아리움 쇼가 진행됐었고요. 여자 인어들은 반갑게 인사해주는데 남자 인어한테는 환호를 안 해줬습니다. 조금 씁쓸했습니다. 위에서 보는 경치는 요렇고요. 갑자기 번지점프 했었을 때가 떠올랐습니다. 닥신주니어가 10년 전에 고소공포증을 극복하려고 번지점프를 한 적이 있는데 고소공포증이 더 심해져서 돌아왔던 기억이 나네요.
가성비 있는 곳은 또 찾아오게 됩니다. 홍보가 없더라도 말이죠. 다시 한번 더 찾은 매호키친. 역시나 눈앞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무언가 크기를 비교할 때는 동전으로 비교하는 게 좋은데 이게 너무 커서 주먹으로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손바닥의 크기는 요렇고요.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찍어봤습니다. 숙소는 크라운 플라자 북부에 위치하고 있었고요. 가성비가 개꿀입니다. 한 박에 16만원인데 조식까지 주니까 그냥 여기 들어와서 돈 번 느낌이었습니다. 오래 쉬면 쉴수록 돈이 쌓이는 느낌. 지나가다 새소리가 나서 봤더니 실제로 새들이 새장 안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있다는 겁니다. 저 새는 타임루프에 무한히 갇힌 느낌이었습니다. 똑같은 행동만 반복하더라고요. 잠시 힐링 타임 좀 가지겠습니다. 수영만 하다 보니 너무 심심해서 갖고 온 오리배. 대여비는 10,000원입니다. 어떻게 타는 줄 몰라 이리 타보고 저리 타보다가 몇 번 실패합니다. 한번 그대로 앉아봤더니 예상대로 자빠졌습니다. 이번에는 목을 꽉 비틀고요. 초크를 걸어줍니다. 그러면 오리가 깜짝 놀라서 주인을 알아봅니다. 주인을 알아보는 오리는 살려둬도 가치 있습니다. 수영을 하다가 지쳐서 온 숙소 근처 카페. 여기서는 아사이볼을 팔았었는데 가볍게 한 끼 정도 먹기 좋았습니다. 자연 경관이 도심과 잘 어우러져 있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베트남이 휴식은 개꿀입니다. 쉬었으니 랍스타 먹어줘야 되고요. 저놈으로 선정하겠습니다. 갈릭 치즈 랍스타로 만들어서 바로 시식 들어갔습니다. 정말 통통하고 맛있었습니다. 꼭 먹어보라는 생새우회 10,000원 정도 했었는데 저는 그닥 별로였습니다. 4만원짜리 chili crab 눈물 났습니다. 돈 아까워서요. 저 돈이면 KFC 1+1 15마리는 먹을 수 있는데 말이죠. 사람들이 저렇게 둥둥 떠다니는 걸 보니 기술이 참 많이 발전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석양도 남부에서 한번 봐주고요. 다시 돌아온 숙소는 인터컨티넨탈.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인데 석식을 이렇게 샴페인이랑 같이 먹어도 10만원이 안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건데 여기선 돈을 쓰는 게 가성비입니다. 마지막으로 먹었던 조식, 한국에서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 어렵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속도로 1차로는 앞지르기 차로입니다. 계속 주행을 하시려거든 주행차로로 내려오십시오. 앞지르기 차로로 계속 주행은 단속 대상입니다.